벌 잡았어. 와. 와, 벌 잡았어. 벌. 벌. 아. 어, 진짜. 야, 야, 진짜 벌 있다. 야, 있다. 야, 벌 있다, 벌, 벌. 야, 한 마리 더 잡았어. 야, 한 마리 더 잡았어. 야, 한 마리 더 잡았어. 야, 한 마리 더 잡았어.
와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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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진짜 벌 있어, 야, 여기. 제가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제가 이거 팔도 비빔면을 세 개 다 먹을 수 있을까요? 못 먹을까요? 야, 근데 이거 고기 은근히 많다. 아니, 이거 고기가 은근히 양이 많아. 진짜 장난이 아니라. 장난이 아니라요. 진짜 고기 양이 많아요. 여기 혹시 여성분은 있어요? 아, 진짜 인간적으로 달랑달랑이면서 막 여성이라고 하지 말고 진짜 진짜 여성분. 진짜 여성분 있나? 달랑이면서 여자라고 하지 마요. 진짜. 어, 요즘에는 진짜 딱 봐도 이뻐, 요즘. 오, 이뻐요. 어디 살아요? 저 자취하는데 혹시 그 오셔가지고 같이 놀래요? <laughs> 음, 맛있다. 원래 쌍남자는 잘 안 익은 것도 먹어야 돼요. 음, 가지고. 음! 아, 마주조님 어제 버스킹 보셨어요? 아까 솔직히 제가 벌 잡는다고 시간을 좀 많이 셌어. 내가 구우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어요, 지금. 어, 내가 케이오님을 위해서 내가 지금. 아, 이게 왜 안 익는지 알겠다. 냉동이었어, 냉동. 얼렸어. 그래서 얼음 물이 나와가지고 이게 안 익고 있네. 다음에 내가 밖에 꺼내놓을게요. 아, 냉동을 내가 바로 두고 왔잖아. 아, 그래요? 대패는 냉동도 빨리 익어요? 그럼 왜 이러지? 옥상에 손 꼽는 게 있나요? 잊을까?
살아있네. 살아있네요. 그냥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안 익은 것도 먹을게요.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안 익은 거 먹을게요, 그냥. 요즘 핏기 겁나 많거든요. 그냥 여러분들을 위해서 먹을게요. 너무 기다리시는 것 같아서 미안해가지고 제가 오늘 먹을게요. 뭐 형아들이 맨날 나한테 뭐라 했어요, 아까부터. 아니, 막, 뭐, 소통하는데 막 삼십 분 넘는다고. 와, 이거. 야, 완전히 익거나 아니면 타거나 둘 중 하나네. 어. 음, 뭔가! 비 와요, 비, 비, 비. 진짜! 진짜 비 와. 지금 비 맞고 있어, 나. 비 와요, 비, 진짜. 대구 날씨 쳐봐. 지금 비 와, 비 와. 음, 나 비 맞고 있어. 와. 이 봐봐. 지금 불이 이게 만땅인데. 대구는 솔직하게 말게요. 대구는 습한 게 아니라 쪄 죽어요, 쪄 죽어. 음, 지금 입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게 지금 진짜 비 와요. 지금 이게 이슬비처럼 딱딱딱딱 떨어지는 거라서 지금 비가 안 보이겠지만은 지금 나 진짜 비 맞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싹 해갖고. 아, 지금 진짜 비 온다. 응? 음. 삼십구 도였어요. 욕은 하지 마세요. 음. 여기 깨끗하죠? 음.
음. 여기서 돗자리 피고 자면 좋아요. 시내 중구예요, 중구. 대패는 원래 먹음직해요. 음. 대패는 원래 언제 먹어도 먹음직하잖아. 와. 와. 음. 응? 뭔 말이야? 계곡에서 먹는 라면? 쉽지? 제가 라면, 해물라면 한번 끓여 먹을게요. 계곡에서 먹는 해물라면. 지금 비 겁나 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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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요? 음. 들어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여기 중구입니다, 중구. 음. 중구가 시키거나. 음. 중구예요, 중구. 와, 계곡에서 대패 먹으면 겁나 맛있겠다. 와. 와, 계곡에서 대패? 계곡에서 대패요? 와, 개부럽다. 초저녁에. 휴방이 아예 없지. 음. 형이 또 요정신 있어요.
형 있고 여동생 있어요. 형 있고. 지금 진짜 비 겁나 와요. 와. 비빔면 세 개인데 비빔면 세 개 얼마 안 되네요. 다음에는 고기 먹을 때 비빔면 한 다섯 개 할게요. 세 개 뭐 별거 아니네. 별거 없네. 세 개 별거 아니네요. <laughs> 음. 자, 오늘 또 팔도 비빔면 세 봉지하고 그리고 이제 대패삼겹살 일 점 오 킬로그램 오늘 또 먹방 제대로 끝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